안녕하세요. 제주의 핫한 곳을 소개해드리는 어여가 강수아입니다. 저는 오늘 이 제주 바다를 가지고 무한 상상력을 펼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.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? 저와 함께 가보시죠. 출발! 우와! 아니, 이 작품은 해안도로 모습을 약간 연상케 하는 작품인 것 같고, 또 여기 보니까 뭔가 이 바다에 배가 떠 있고 그물이 이렇게 있고 또 뭔가 등대 같다라는 느낌이 딱 들면서 작품이 정말 신기한데 이런 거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해서 탄생이 됐는지 정말 궁금해요.
제주 해안가에 떠밀려온 바다 쓰레기로 만든 겁니다. 리사이클링 하면 재활용이라는 뜻이잖아요.
네.
저는 그 리사이클링이란 재활용에 디자인을 해서 업그레이드 시키는 작업을 한 겁니다. 그게 이제 바로 업사이클링이라는 작업이거든요. 바다에 있는 쓰레기를 줍는 행위를 beachcombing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beachcombing을 통해서 얻은 이 바다 쓰레기로 업사이클링 작품을 만든 겁니다.
공방 분위기가 굉장히 아늑해요.
네.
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런 감성을 갖고 있는 공간인데 이 공간에 또 지금 보니까 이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제 눈길을 사로잡고 있어요.
감사합니다. 네.
이 작품 보니까요, 그 해안도로가 생각이 나요.
<laughs> 네.
아기자기한 집들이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바다에 배가 떠 있고, 또 그 해안가에 있는 가로등까지 되게 섬세하게 표현을 잘하신 것 같아요.
네. 지금 보시는 이 집들의 색이 제가 칠한 색이 아닙니다.
아, 정말요?
아, 예. 바닷가에 떠밀려온 나무 색깔 그대로고요. 이 나무들은 다 폐선박에서 부품으로 사용되던 게 떠밀려온 건데, 그것들을 하나하나 조각을 내서 이제 색을 만든 겁니다. 그 자연이 만들어낸 색이 가장 아름답다고 해야 될까요?
제 옆에 있는 작품도 굉장히 제 눈길을 사로잡고 있는데 이 작품은 약간 작가님이 의도한 게 보여요.
네네.
이 구멍, 이게 좀 약간 깨진 느낌이 일부러 의도해서 만든 게 아닐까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.
네네.
네.
사실 제가 일부러 한다면 이렇게 멋지게 하기 힘들었겠죠. 이거는 다 바닷가에 떠밀려온 그 모양 그대로 사용한 건데.
아, 이것도 그대로의 그 모습을.
네네. 근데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다 불에 탄 한 부분입니다. 사실 그 해안가에 떠밀려온 쓰레기들이 굉장히 많은데, 해안가에 사는 주민들은 이 쓰레기들을 다 불에 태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문제는 불에 태울 때 나무만 태우는 게 아니라 플라스틱이나 폐타이어, 떠밀려온 신발 같은 것도 같이 태우거든요. 그게 오히려 다 바닷가로 다시 흘러가기 때문에 물고기들한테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불에 탄 재료들도 다 수거해서 재활용된 작품을 만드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.
그 다음 제 옆에 있는 이 작품도 굉장히 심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 해녀분들이 숨비소리를 내면서 물질하는 것들을 가끔씩 보는데 우연치 않게 바닷가에 나가보니까 저런 오리발이 떨어져 있더라고요. 떠밀려온 오리발이 있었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부식이 돼서 많이 해지긴 했는데 저 오리발이 왠지 그 해녀분들의 그런 오랜 노동의 그런 시간을 대신해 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, 그리고 또 우연치 않게 떠밀려온 그 플라스틱 한 조각이 등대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나무 위에 붙여놨어요.
오, 네.
그래서 이 등대를 보고 안전한 뭐 물질을 하시라는 뭐 작은 소망을 담았고요. 그리고 가볍게 꽃 같은 것들을 저 오리발에다 심어서 느낌 있는 뭔가 좀 아름다운 그런 해녀분들의 이미지를 표현하고 싶었다는 게 제 <laughs> 욕심이었습니다.
아, 되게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또 그리고 해녀를 생각하는 작가님의 마음까지 느껴지니까 더 작품이 더 이게 뜻깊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어떻게 해서 이런 beachcombing, 이런 리사이클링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?
사실 대학에서 서양어를 전공하긴 했는데 전혀 다른 직업으로 계속 지내왔고요. 그러다가 제주도 와서 창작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것들이 그 바다 쓰레기였어요. 이 쓰레기도 작품의 재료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그때부터 이제 만들기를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작은 것부터 이제 줍기 시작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큰 나무 조각이나 플라스틱이나 뭐 유리 조각들도 주우면서 다 재료로 활용하고 있고요.
학생들한테도 많이 가르치시는 편이죠?
네, 저 같은 경우는 유치원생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지금 이 업사이클링 체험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요. 만들 수 있는 가짓수는 굉장히 다양합니다. 뭐 지금 보시는 조명도 있을 수 있고 캔들 홀더나 액자 만들기나 이 수업에서 중요한 거는 버려진 쓰레기지만 우리의 상상력을 넣어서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멋진 작품이거나 디자인 소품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오늘 시계를 만들기를 할 기본 틀이에요. 요거에 이렇게 고정이 되면은 탁상용 시계가 완성이 되겠죠.
아,
윗부분에는 뭐가 있으면 좋을까요?
뻐꾸기?
뻐꾸기요. 여기 재료들을 한번 잘 봐주세요. 지금 보면은 이 유리 조각들은 소주병이거나 혹은 맥주병이었던 그런 유리의 한 부분이었는데 오랜 시간 동안 파도와 모래에 깎여서 이렇게 부드럽게 바뀌었어요.
오, 네.
햇빛에 비치면은 반짝반짝거려서 보석같이 빛날 때가 많아요.
오, 그럴 것 같아요.
네. 또 보시면은 여기 작은 나무 조각들이 있죠? 이 나무 조각들이 뭘로 바뀔 수 있을까요? 자, 상상해 보세요.
제가 상상력이 좀 부족해요.
자, 보시면은 이런 네모 조각이 하나 올라가고 여기 세모 조각이 올라가면 뭐가 될까요?
어? 집이 되네요?
집이 되겠죠?
네.
자, 또 여기 떨어진 어느 가지에서 떨어진 이 나무를 이 집 위에 한번 올려놔 주시겠어요? 어떤 느낌으로 보일까요? 이런 느낌이 되겠죠?
아,
시글래스들을 하나씩 놓으면서 장식을 하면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시계로 완성이 될 겁니다.
오.
생각보다 어렵지 않겠죠? 자,
대문 완성했습니다.
더 세게. 요 아랫부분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됐죠?
너무 예뻐요. 진짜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.
예쁜가요? <laughs> 얼굴만큼 예쁩니다.
칭찬인 거죠?
네네.
<laughs>
하면은 이렇게 튀어나오죠? 요거를 요 동그란 링 먼저 끼워주시겠어요?
근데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제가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고 아빠랑 하는 느낌이.
아, 아파요. 네.
<laughs> 아빠 부를 뻔했어. <laughs>
칭찬인가요? 됐나요?
어?
움직이죠?
네.
내가 만든 핸드메이드 시계입니다.
와, 여러분, 제가 만든 작품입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
이런 환경 체험 프로그램을 좀 더 널리 알렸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. 그래서 제주도를 찾는 많은 관광객들뿐만 아니라 제주에서 또 나고 자란 그런 어린 아이까지 이 바다 쓰레기로 멋진 작품을 만드는 업사이클링 체험을 다 한 번씩은 해보는 게 저의 꿈입니다.
네, 오늘은 바다가 돌려준 것으로 이 순수한 아이의 마음으로 들어가 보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 이 제주 바다는 제주인들의 삶의 공간인 만큼 더욱더 아끼고 보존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다음 주에 어여가 더 핫한 곳을 갈 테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에 만나요.